혹시 주변에서 코를 많이 곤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으실까요? 자는 동안 숨이 멎는 것 같다 라는 얘기를 들어보신 적은 있으실까요? 코골이는 단순한 수면 습관이 아닐 수 있습니다. 자는 동안 숨이 멎는 수면 무호흡증은 우리 몸에 큰 부담을 주고요. 심장과 뇌 기능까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. 특히 목굴레가 굵거나 체중이 증가한 경우에는 수면무호흡증 위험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코골이 소리가 심하다, 숨이 끊기는 소리가 들린다, 아침마다 피곤하거나 두통이 있다, 낮 동안 심한 졸림을 느낀다. 방치하면 고혈압, 심장질환, 당뇨병까지 위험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수면의 질을 개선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산소 대사 및 심혈관 부담 감소를 보조해주는 코엔자임 Q10, 낮 동안의 피로와 에너지 대사를 보충해주는 비타민 B군, 신경 안정 및 수면의 질을 개선 도와주는 마그네슘이 필요하실 수도 있습니다. 다만 개인마다 다를 수 있으니 가까운 약국에 방문하셔서 약사님과 상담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과 숙면을 약국에서 함께 시작하세요.